스포츠 의학, 건강, 그리고 에이티가 살아가는 이야기, AT온에어입니다.
아,
저는, 네, 저는 이 정도 들고 다녀요. 제 medical kit에. 혹시 음,
탐나는데? 특히 그 게토레이 엄청 탐나는데요?
게토레이 파우더?
네, 세상에. 너무 좋다.
근데 이게 게토레이 파우더도 솔직히 high school에 있을 때 저희는 파우더 위주를 들고 다니기 때문에 팩으로. 그래서 이제 그게, 그게 좀 있는 거고, 칼리지, 지금 제가 일하는 칼리지는 파우더 팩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그 부의 상징이죠. 음, 부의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디투 학교에서 파워, 게토레이를 만드는 것조차 흔하게 보지 않았어요. 아무튼. 어, 아니, 근데 말씀해주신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제 가방도. 저, 뭐, 한 번 더 정리하는 느낌으로 제 가방을 한번 얘기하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응급처치하는, 그러니까 상처, wound care 하는 파트 크게 하고 테이프 파트, 그리고 다른 기타 등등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 wound care 하는 파트에서는 과산화수소, 그다음에 거즈, 장갑, 반창고, 그 노즈 플러그 갖고 다니고요.
음.
음. 어, 아까 말했던 거 stick kit 들고 다니고요. 그 상처 찢어지면은 풀같이 모아서 붙여놓으면 저는 그렇게 깊은 상처를 많이 보진 못했고 찢어져도 그냥 보통 stick kit을 약간 응급처치용으로 쓰니까.
저, 제가 이제 Steri-Strip을 썼던 이유가 하키에서 많이 썼다고 했잖아요. 그게 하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그 가장 스티치가 가장 좋긴 한데 아까처럼 애매하게 좀 애매하게 깊은 상태?
음, 음,
때는 저희가 안 보내고 Steri-Strip 붙이고 커버를 붙인 다음에 다시 플레이 시켜요. 다시 코트로 들어가게 해서 그래서 이제 Steri-Strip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보내는
정말 사바사 케바케인 것 같아서. 아무튼. 그리고 저는 바이오해저드 백이 있습니다. 가방에.
아,
피가 많이 나는 경우를 대비해서, 네, 바이오해저드 백.
음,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바이오하자드 백. 음.
그래서 그걸 넣어서, 왜냐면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는 게, 저는 이상하게 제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혈액 감염, 그 비비피에 대한, 왠지 모르겠어요.
음,
이걸 너무 강렬하게 인식해서 그런가?
음.
뭔가 강박 아닌 강박 같은 게 있어가지고, 피 묻은 거, 원래 애초에 그렇잖아요. 원래 다시 게임 못 뛰잖아요.
이게 맞긴 해요. 네.
음. 피가 묻으면은 경기 참여가 불가능한 게 맞으니까. 그래서 저는 과산화수소도 제가 <laughs> 제일 먼저 썼던 게 요즘 제일 많이 썼던 게 과산화수소예요.
음,
저지에 묻은 거 무조건 다 닦아내야 되고 깨끗한 상태로 돌려보내야 저도 마음 편하고 중간에 게임의 흐름이 안 끊기잖아요.
음,
보통 이제 심판이 referee가 피가 많이 묻은 거 보면은 중단시키고 돌려보내잖아요, 애를. 그러면은 <laughs> 그걸 하기 전에 제가 그냥 care하는 게 여러모로 마음 편하니까. 그래서 저는 과산화수소 거즈 장갑이 저한테는 제일 그 메인으로 썼던 건 최근에 그런 거 같고. 그렇습니다. 가위도 네, 중요하고 그다음에 테이프는 똑같아요. 그 화이트 테이프, C테이프랑 엘라스티콘, 그다음에 underwrap, prewrap이랑 파워플렉스 많이 쓰고 톱스킨 아까 말했던 그 풀 붙이는 거 많이 하고 저는 아까 그 sleeves 얘기했잖아요. arm sleeve처럼 compression sleeve.
네.
저는 피 만약에 bleeding 났고 돌아가야 할 때 그냥 파워플렉스 씁니다.
음,
그래서 피가 나면 근데 만약에 피가 안 멎을 정도로 난다 그러면은 플레이 안 시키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지혈을 하고 피를 닦고 돌아갈 수 있는 정도다 그러면은 non-adhesive 붙이고 파워플렉스 감아서 보낸다. 이게 제 보통 루틴이고.
그게 가장 그 ideal 한 거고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급한 상황. 애가 막 빨, 막 일 분, 일 분, 일 분? 뭐 이 분도 안 돼. 다시 들어가야 돼. 뛸 수는 있으니까. 그럴 경우에 이제 그냥 응급처치 경우로 그렇게 보내는데 만약에 다시 나오, 나왔을 경우, 시간이 있을 경우에 이제 compression sleeve 벗기고 이제 다시 하죠.
아, 제 생각에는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파워플렉스가 항상 제 손에 있어요.
음,
항상.
아,
파워플렉스 equal 가위 같은 거예요, 저한테.
음,
그래서 무조건 피 보면은 물 뿌려서, 물 뿌려서 바로 닦아요. 물 뿌려서 닦고, 그다음에 붙이고, 감아서 들어가. 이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게 제일 이제 빠른, 아까도 말했다시피 제가 약간 피 관리하는 거에 약간, 그 다음에, 어, 사실 이 가방은 제가 거의 에이티로 애들 막 다 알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벤트 위주 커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주로 저는 풋볼을 많이 커버했잖아요, 최근에.
음, 어,
그래서 최근에서야 이제 패드의 중요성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된 거죠.
음,
이제 아까 말씀하신 타박상이나 그리고 저는 이제 에이씨 조인트
음,
음, 부상 같은 거. 왜냐면 막 너무 아파하니까. 그리고 contact 계속 해야 되니까. 그럴 때는 패드 붙여놓고 coverall 붙여서 다시 기어 입히고. 아니면은 막 rib contusion, 갈비뼈의 타박상 쪽. 근데 뭐 그런 골절 위험은 없어 보이지만 아파한다.
음,
그러면은 패드 해서 붙여서 그리고 때려보죠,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하면은 <laughs> 오케이, 가고. 그렇게 해서 패드의 중요성을 최근에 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예, 그 두 개랑 아까 SAM splint도 얘기했었고 sling 얘기하셨는데 sling이랑 에이스 랩이랑 저 뻥 안 치고 이 올해에 sling을 한 세네 개 썼거든요.
어.
그리고 sling 안 돌아오는 거 아시죠?
네, 안 들어오죠. <laughs> 일회용이에요, 저희한테.
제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애한테 말하고 부모님한테도 말하거든요. 이거 제 거다. <laughs> 이거 갖다 달라. 나 이거 없으면 내 다음 경기. 그러니까 이것도 심지어 약간 해보고 경험상 얻은 거예요. 이게 몇 개 잃어버리고 나니까 안 돌아오고 나니까 다음 경기 때 없더라고요. 그래서 sling이랑 어, 에이스랩이랑 진짜 많이 썼어요. 이번에 특히. 어깨 부상도 많았고 해가지고 예, 꼭 챙겨놔.
저도 똑같은 이유로, 아, 그러니까 슬, sling은 저도 이제 항상 저 초반에는 얘기했거든요. 선수한테나 뭐 부모님한테나 이거 리턴 해달라고. <laughs> 안 돼. <laughs> 리턴이 안 되니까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뭐 패키지를 다시 하긴 해, 다시 하긴 하는데 근데 가끔 sling을 잊어먹을 때가 있잖아요.
안 돼.
다시 채워놔야 될 경우에 뭐 아니면 뭐 재고가 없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에이스랩으로 대체. 에이스랩으로 이제 sling 같이 만들 수 있으니까 에이스랩도 잘 안 돌아와요. <laughs>
에이스랩 안 들어가죠.
안 돌아와요.
에이스랩도 안 돌아오고. 그래서 각, 그 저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경기를 가다 보니까 저는 다음 주에 가면, 다음 주에 가면 이게 돌아와 있지 생각해요. 그래서 그냥 가요. 안 채우고. 나 돌아오지 않지. <laughs> 그런, 그걸 한번 하고 나니까, 아, 이게 기대를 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느끼고 sling을 오지게 가지고 다녔다.
일회용, 일회용.
올해 특히. 그리고 아이스백이랑 랩 들고 다니고.
아, 맞아. 맞아. 저도 FlexWrap이랑 아이스백은 항상 들고.
맞아요. 저는 뭐, 진짜 아이스의 팬이 아닙니다. 정말 <laughs> 아이스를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애들은 괜찮아요. 애들은 이제 얘기해요. 설명해요, 제가. 아이스는 보통 이게 delay 시킬 수도 있고 힐링을. 그리고 나는 별로 크게 추천하지 않는다. 하면 애들은 그래. 그러면서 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고 나서 엄마랑 같이 다시 돌아와요. 그래서 <laughs> 엄마가 여긴 얼음이 없어요? 막 이래요. 그러면은.
저도 이제 이 배웠으니까 그래서 여기 칼리지 처음 왔을 때도 여기 애들은 유독 많이 거의 다 아이스를 요구하는 거예요. 조금만 근육통 있거나 아니면 조금만 아파도 아, 저 아이스백 좀 다 그러는 거예요. 심지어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도. 그리고 재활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도. 그래서 이제 educate이 또 들어갔죠. 교육이. 네.
그래서 어, 그냥 그래서 아이스를 좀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아이스백은 가끔씩 이제 쓰레기통 없을 때 쓰레기로도 많이 쓰이죠. 쓰레기 봉투로 <laughs> 많이 쓰.
음, 그렇죠. 특히 어웨이 게임 때 유용합니다.
맞아요. 이거 말고 저도 샤크 들고 다니고 그리고 저 드라이버 헬멧 때문에 드라이버 들고 다닙니다.
음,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커프랑 청진기 들고 다니고 세컨 스킨, 손소독제, 일라이트 말씀하셨잖아요. 일라이트 멋있어요. 저는 소금 들고 다닙니다. 찐 소금 <laughs> 하나 팩에 든 거 들고 다녀요.
예,
진짜.
이게 진짜 그러니까 이게 좀 fancy하게 들고 다니는 게 electrolyte tablet이고 그 제가 석사 때 그러니까
에? 에에에.
그 electrolyte tablet이 아니라 저희는 머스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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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키지 아니면 피클.
음, 피클 주스.
네.
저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예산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네.
왜냐면 제가 저 이라이트 본 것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 제가,
칼리지에서도 좀 제한됐던 것 같고.
네, 제가 봤을 때 electrolyte tablet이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몰라.
음, 맞아. 그 물,
들기도 편하고 받는 사람도 먹기 편하고 <laughs> 들고 다니기 편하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하, 이라이트 좋긴 한데, 물 자주 마시고, 평상시에 nutrition 확실하게 챙겨서, 예?
애들이 이게 안 안 되니까 그게 문제.
안 되니까.
음.
그 다음에 저는 펜라이트 들고 다니고요. 펜라이트, 겨- 펜라이트도 있고, 펜과 종이도 들고 다닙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서.
아, 음.
저는 또 refer도 해야 하고 하니까. 그게,
아, 저 같은 경우는 high school 때, high school 때는 그 스캐식스, 그러니까 concussion, concussion 종이를 저희가 한 페이지로 만들었거든요. 그 줄여가, 그러니까 다 팩트하게 만들어서.
음,
그래서 그거를 프린트해서 가지고 다녔어요. 가방 안에.
맞아요.
어웨이 경기 때문에 이제 한, 뭐, 삼 일 동안 뭐 학교에 못 온다거나 하니까. 음.
저는 지난 학교에서는 아이패드가 지급됐고, 그래서 그냥 바로 넣을 수 있게.
아, 음, 그건 진짜 좋겠다.
그래서 note taking 두 번 할 필요 없고, 그건 참 좋았죠. 아무튼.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상비약. 근데 지금은 상비약 진짜 안 들고 다니고, 그 연- 연고 들고 다니고, 약을, 왜냐면 저는 미성년자니까 줄 수가 없죠, 일단. 저는 경기 때 만약에 통증이 심해서 필요로 한다 그러면 그냥 엄마한테 말했어요. 얘 지금 약 필요한데 나는 못 준다.
음,
그 당신 약 있으면 좀 줘라.
음,
그렇게 해서 굴러가는 시스템.
맞아, 맞아.
그래서 가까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이 정도? 저는 가방이 그 제가 싼 것도 아니에요. 얘가 이 <laughs> 원래 있던 키트를 제가 최근에 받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많이 더했거든요.
아,
근데 제가 제일 많이 더했던 건 아까 말했듯이 sling이랑 <laughs> 에이스 랩이 특히 이번 시즌에 더 많이 사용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걸 많이 더했고 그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대충 비슷한 편이네요. 그쵸? 크게 다르지 않고. 그렇지만 아까 말했듯이 저희 계속 말했듯이 약간 세팅이나 스포츠에 따라서 이게 뭘 더 챙기고 적게 챙기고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런 의미에서 뭐 어떤 거를 꼭 더 넣어야 한다? 혹은 어떤 걸 더 중요시 여기는 편이세요? 약간 최근에 한정해서, 최근 지금 있는 세팅에서라면 중요도를 따진다면 어떤 거에 좀 더 초점을 맞추시는지.
음,
만약에 A랑 B 중에서 하나만 골라야 한다 했을 때 어떤 걸 기준으로 선택하는지가 궁금한 거죠. 좀 설명이 이상한가? 만약에 저라면 전 아까 얘기했듯이 그 응급처치, 그러니까 피 관련된 혈액 그 감염 이쪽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그런 것들을 위주로 많이 채워넣고 테이프는 사실 뭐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는 거라서 최소한이어도 저, 제, 선- 제 거의 기준에서는 우선순위에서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음, 그, 저 같은 생각이 나는데, 아까 질문하셨을 때, 최근, 그러니까 지금 현재 fall 시즌 동안에 많이 썼던 게 뭐였냐면, pulse ox랑 청진, 그러니까 혈압 측정기.
음,
왜냐면 좀 희한하게 갑자기 그런 뭐 심, 여기 가슴이 아프다거나 가슴 통증을 호소한다거나 갑자기 아니면은 뭐 concussion이 이전에 그 뇌진탕이 많이 있던 애였는데 머리를 한번 부딪히고 나서 어지럽다던가 그러니까 뭐 concussion 그런 통- 통증 플러스 제 증상 플러스 이제 말도 안 돼 갑자기 머리가 어지러워서 서기 서지를 못한다던가 그런 약간 좀 더 제너럴 메디컬 쪽을 좀 더 봐야 되는 상황이 많이 생겼어가지고.
맞아. 기억나요. 선생님이 말한 거.
네, 맞아.
음.
그래서 저는 pulse ox랑 혈압 측정기 많이 썼어요. 생각한 것보다.
왜냐면 진짜 알 수 없는 상황에서는 그것만큼 명확한 어떤 척도가 없는 것 같아요.
음.
혈압만큼.
기본? 기본 척도라고 해야 되나? vital 체크를 하는 거.
바이탈이니까.
네.
네.
생각 외로 많이 썼던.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중요도 같은 거는 상황 따라 많이 다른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키트 안에 있는 배치나 이런 것들, 배치라기보다는 그 구성이 주로 바, 자- 변하긴 하죠. 아까 말씀하셨듯이 폴 시즌, 가을 시즌 지나고 스포츠를 옮기면 이런 것들 더해질 수도 있고, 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실내 스포츠이냐, 실외 스포츠냐 따라서 이 종류가 또 바뀔 수도 있고.
제가 한번 말한 적 있었는데 저는 이제 떨어지는 <laughs> 스포츠를 했었기 때문에 그 안면 마스크 같은 걸 가지고 다녔다 했잖아요.
음. 네.
막 약간 패드랑 이런 거랑 비슷하게 어떤 상황에 올지 모르니까 그런 걸 챙겨 다녔던, 그래서 상황마다 좀, 네.
아, 말, 말씀하셨던, 갑자기 생각난 게 또 뭐냐면, 이게 사, 이 스포츠마다 다르잖아요. 스포츠가 많다거나. 예를 들어, 풋볼, 아니면 필드 하키, 아니면 라크로스, 이런 애들을 커버할 때는 저는 항, 항상은 아닌데 가끔 그 마우스피스, 혹시 몰라서 조금씩 넣어, 넣어, 넣어 다녀요.
맞아요.
그거는 시즌에 따라 좀 다른, 다른 물건? 좀
아, 갑자기, 갑자기 <laughs> 웃긴 거 생각나는데. 아, 제가 마우스피스가 슬링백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부터 있었을지 모를 그, 그 옛날 풋볼 시절부터 그 옛날, 아주 옛날 풋볼 시절부터 들어있었던 거예요.
아, 네.
근데 이게 또 웃겼던 게 뭐였냐면 그래서 최근에 풋볼 경기를 갔는데 어떤 애가 마우스피스 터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 달래요. 그래서 줬는데 상대편 학교 색깔인 거예요. 뭔 줄 알죠?
아,
<laughs> 이게 그거잖아요, 걔네한테는. 그래서 아, 이거밖에 없는데 괜찮아? 그러니까 아, 일단 줘 해가지고
음. 아, 이게 생각보다 색깔이, 맞아. 특히 경기 중에는. 예.
이 색깔 진짜 그래서 테이프도 갈아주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마우스피스 아직도 몇 개 있는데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음, 음.
써야지. 있는 거 <laughs> 써야지. 어, 그랬습니다. 어, 그런 상황이고 그러면은 막 이렇게 막 좀 변화가 있고 시즌마다 좀 다르기도 하고 학교마다 다르기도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만은 꼭 있어야 마음이 든든하다. 뭐 이런 거 있으신가요? 꼭 챙겨 다녀야 되는 거.
음, 제가 최근에 는 게 electrolyte 태블릿이거든요.
오, 효과가 근데 짱짱하긴 해.
좀, 그러니까 요구하는 애들도 많고, 경기 중간에 요구하는 애들이 꽤 있어가지고, 에이티실에 왔다 갔다 하기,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에 애들이 많이 요구를 해서, 아예 그냥 그때 최근에 는 거 중에 하나예요.
음, 음, 음.
그래서 태블릿은 지금 현재 제가 일하는 세팅에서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 현재 세팅 아니고 그냥 뭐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뭐 갑자기 뭐 의료 지원에 가게 됐어요. 의무 지원을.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그냥 병원에서 시킨 대로 가야 돼. 그러면 에이티 키트를 짤 때 꼭 넣는 것들.
펄삭스.
펄삭스. 음, 맞아.
펄삭스랑 그 혈압 측정기, 스톱, 그, 네.
맞죠.
이랑 커프.
어디서나 가장 필요한 것들이긴 하죠. 하지만 노잼이군요.
그러면 선생님은 뭐, 뭐, 뭐가 있어요?
저는 가위입니다.
가위.
이게 뻥 치고 올 한, 시- 이번 시즌에 <laughs> 가위를 한 열 번 잃어버린 것 같아요. 이 미친, 안 갖다 줘요, 애들이. <laughs> 그러니까 잃어버렸, 열 개를 아예 잃어버린 게 아니라 그 잃어버린 순간들이 한 열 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잃어버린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안 갖다 줘서. 이 밑, 아니, <laughs> 잘랐으면 갖고 와야지. 아니, 그래서 지금 제 키트에 가위가 샤크 빼고 가위가 두 개가 세 개 있거든요.
아, 대박.
그거를 동시에 막 잃어버린 순간이 와요.
아,
근데 뭔 느낌인지 아시죠? 빌려가서 안 갖다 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잘 드는 가위를, 그 가위가 또 그리고 엄청 여기저기 많이 쓰잖아요.
음.
그냥 막 테이프를 자른 데만 쓰는 게 아니라 진짜 오만 군데. 최근에 또 저지 한번 잘랐거든요.
아,
<laughs> 자르면서 또 막, 네. 그래서 잘 드는 가위는 꼭 잘 챙겨 다녀야 하는 것 같고, 같은 비슷한 맥락인데, 테이프를 아까 뭔 얘기를 하려 했냐면, 테이프가 아시겠지만, 테이프, 에이티는 테이프로 뭐든지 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laughs> 아, 에, 네.
그래서 테이프만 있으면, 어, 그 삶을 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laughs> 저는 차에도 있고요.
그, 그, 네, 그 예시를 한번 잠깐 예시, 예시를 말씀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저 그때 게임 커버하고, 아, 게임 커버도 아니다.
음, 뭐지?
뭐 연습 구경 갔단가? 갔다가 돌아온 길에 그 언덕 같은 데서 그 구덩이 같은 데 있었어요. 구덩이를 원래 감속을 하고 가야 되는데 제 이 동네가 처음이다 보니까 쭉 간 거예요. 그래서 덜컹 했는데, 아! 뭔가 소리가 걱정되는 소리다 하면서 다시 이제 세워가지고 그 코너에 섰죠. 상점가에 서가지고 봤는데 그 타이어를 감싸고 있는 차체의 그 타이어를 감싸고 있는 타이어 그 커버해주는 부분이 떨어진 거예요. 약간. 그래서 거기가 다 닿으면서 계속 소리가 나는 거지. 그래서 아 이걸 데리고 얘 이 차를 데리고 내가 집까지 한 시간 걸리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차에 이제 테이프가 있었던 거죠. C테이프, 하얀색 C테이프. 이거다. 난 C테이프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지. 그래서 C테이프를 손으로 쫙쫙쫙 찢어서 다 붙여가지고 한 시간 만에 집에 갔다.
아, 그, 그, 아, 이게 사진이 있으면 이 보조, 보, 보조 자료로 놓으면 딱 좋을 텐데.
아, 근데 그뿐만 아니라 저는 뭐 벽에 뭐 붙일 때도 실테이프 쓰고, 그러니까 실테이프를 막 많이 쓰는 게 아니라 그 짜투리 남은 거 있잖아요. 요만한 거.
네.
그런 것들 막 버리기 직전인 것들 잘라서 그냥 벽에 붙이면 그 마스킹 테이프처럼 잘 떨어지고 벽에 자국이 남지 않아요. 패브릭이어가지고 <laughs> 그렇게 붙이고. 그리고 그거 아시죠? 그 언더랩으로 손목 감아가지고 이렇게 쭉 돌리면은 머리끈 되는 거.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그, 아, 맞네.
저는 머리끈 할 필요가 없어서.
머리끈이 필요가 없구나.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거를 여자팀 있을 때 많이 써, 써먹긴 했는데 이번에 애들이 dread가 길잖아요.
또 좋은.
흑인 애들이.
네, 네.
그래서 머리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 머리끈 있니요. 그래서 제가 진짜 개멋있게 언더랩 촥 손목에 감아가지고 싹 해서, 그러니까 그 patella 테이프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하는 거예요.
네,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주니까 헉! 애들 감동. <laughs> 해가지고 머리 다 묶고
음. 괜찮은 팁이네요. 네. 물어보거든요. 여, 여자들은, 예, 여자 친구는 몇 명이 물어봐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너네 그거 있냐고. 다 있는 줄 알아. <laughs> 모든 게 다 있는 줄 알아.
그 진짜 쉬워요. 그렇게 이렇게 손에 주주주 감아서 스르륵 하면은 그리고 꽤 짱짱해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아, 그러겠다, 그러겠다.
음, 그래서 테이프만 있으면 심지어 심심하지도 않아요. 찢으면서 놀면 되니까. 그래서 <laughs> 꼭 챙겨 다녀야 하는 건 테이프다. 내 좋은 친구다. 그러면 반대로 막 어떤 거는 지금 가방이 부자시잖아요. 그래 이것 정도 얘는 약간 음, 안 들고 다녀도 나쁘지 않겠다 하는 것이 있으실까요?
<laughs> 그쵸? 네, 그거죠. 바로. 그게 저는 hydroperoxide. 근데
어, 어,
이게 그- 이것도 이제 스포츠마다 다른 것 같은데
어, 어, 네네네.
이게 hydroperoxide가 제가 처음 뭐 석사 때부터 들고 다녔던 거였거든요. 석사 때 할 때부터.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wound care 할 때 필요하니까 들고 다녀야 된다라고 해서 넣은, 넣은 거였어요. 그래서 그걸 했었는데 최근에 나온 연구는 이제 hydroperoxide가 오히려 이제 상처에다가 바로 썼을 경우 치료를 delay 시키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더 피부를 좀 더 자극할 수도 있, 고 플러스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 hydroperoxide는 이제 소독 효과를 기대를 하고 쓰는 건데 오히려 소독 효과는 억제한다는 연구가 최근에 나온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어, 저는 그래서 피부에 안 씁니다. 아예 안 써요.
네, 그래서 제가- 네, 그래서 그- 그래서 이제 풋볼 같은 만약에 뭐 거, 그 옷에 묻었다거나 아니면 지워야 할 때 피를 그럴 때는 저도 써요.
네. 네네네. 음, 네.
상처에다가 직접적으로 쓰진 않고 소독할 때는.
저는, 맞아요. 저도 아예 피부에다 안 써요. 왜냐면 그게 너무 자극적이어서, 그리고 그 심지어 그 상처 조직을 약간 쭈그러뜨린대요. 그래서 더, 네, 그게 힐링이 늦어지는 거래요.
음,
제일 좋은 거는, <laughs> 제일 좋은 거는 물, saline water. 그 다음에 비누칠 해서 씻는 거.
물이랑 이제 그게 소독에 가장 좋은.
정말 없을 때 sanitizer. 뒤, 뒤지는 거죠, 이제.
네. <laughs> 진짜 진짜 소리 지르는 거지.
죽는 거예요. 네, 소리 지르는 거지, 그냥. 그렇게. 네, 그 정도? 그 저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냥 진짜 저지 클린용으로 거의 써요.
아, 근데 이제 풋볼을 이제 메인으로 커버를 하셨으니까 맞는 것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피벌일이 많으면 되는 것 같아요.
같아요. 그러면 이제 hydroperoxide 들고 다니는 게 좋은, 그러니까 급하게 이제 처리할 경우에 이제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음, 그 풋볼도 제 메인, 이번에는 메인 스포츠는 아니었어가지고, 음, 굳이였어요, 이거는. 저한테 이번, 저번 다,
음, 맞아. 이게 진짜 정말 상황 따라 너무 달라져.
음.
그런 의미에서 저한테는 저 제일 많이 안 쓰는 건 세컨 스킨이랑
아, 스킨 매일
네, 세컨 스킨을 생각보다, 아, 진짜로.
거의 매일 씁니다.
저는 약간 세컨 스킨 왜 안 쓰는지 곰곰이 생각해봤거든요. 그게 그 환경이 <laughs> 잠잠한 환경에서 얘를 잘 컨트롤해서 해놓고 붙여서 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있는 데는 약간 진짜 필드 나가서 바로 막 너 다음 너 다음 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세컨 스킨을 사용해야 할 때가 된다면 차라리 non-adhesive에 그다음에 pre-wrap 말아서 대고 그냥 테이프를 말아요.
네, 이제 경기 커버니까. 음,
그게 빠르고 그다음에 잘 더 오래 잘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면적도 넓고. 그게 아 물론 세컨 스킨이 큰 거는 또 괜찮지만.
그렇죠. 음, 사이즈가 다 다른 게 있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세컨 스킨이 좀.
근데 저는 맞아요. 그럴 수 있어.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세컨 스킨은 경기 중엔 잘 안 써요, 확실히. 경기 중에 안 쓰고 그 경기 전에 애들이 와가지고 이제 준비를 할 때 뭐 앵클 테이프를 한다거나 그럴 때 이제 애들이 요구를 하죠.
음.
세컨 스킨 어딨냐고. 왜냐면 걔네는 써왔으니까 그렇게. 그걸 써, 쓴 것과 안 쓴 거의 차이를 걔네가 아니까. <laughs> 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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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그래서
아, 근데 세컨 스킨이 그거 세컨 스킨도 그거잖아요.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세컨 스킨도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그러니까 모든 학교에 있진 않았어요.
음,
세컨 스킨 비싸잖아요.
진짜죠.
그래서 쓰는 곳도 되게 생각보다 한정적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대체제를 개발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대체제는 언제나 있으니까. 뭐 언제나는 아니지만 그래도 찾으면 그래서 항상 이제 창의성이 중요한. <laughs>
또 그렇게 되네. 근데 진짜 세컨 스킨만큼 좋은 게 없죠. 물집.
맞아요.
그다음에 그 힐에 있는 아킬레스 쪽 그런 상처 같은 것도.
바로 잡아주죠.